자, 이게 몇 번째였죠 벌써? 이제 열 번째 상대인가? 전설 카드요? 저, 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있긴 있어요.
등 뒤에 조심해.
네, 적게 했던 건 아니에요, 하스스톤을. 아, 도적이네. 도적. 뭐 도적 상대로 그렇게 구린 패는 아닐라나? 아, 어떻게 할까요? 너무, 너무 시작하자마자 그냥 꺼내야 되나? 왜냐하면 노움이 죽으면 그 다음에 꺼낼 게 없어요. 아, 아껴야 되나? 한 번에 꺼내야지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꺼내보자. 이번 판 저 개인적으로 도적하고 마법사한테 진짜 약해요. 이러면 도둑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 이거 꺼내고 이걸로 죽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 코아 수인이 보통 나는 도적 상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이번 판은 조심스럽게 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여기까지 온 도적이니까 콤보 카드 좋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 꺼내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 뭐 다른 수작이 없네. 일단 아, 많이 꺼냈어요. 공격 안 하겠다. 그렇죠. 어떻게 할까.
음.
아, 잠시만요. 아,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또, 또 고민하게 만드네. 하... 하나 더 깔고 이렇게 하자 그냥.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이래도 되겠다. 네. 원래는 이제 저는 월드 오브 탱크하고 몬스터 헌터를 주로 다루고 있고요. 이제 금요일하고 토요일에만 이제 기타 게임 좀 몇 개 만지고 있는데, 네, 오늘은 이제 평소에 Hearthstone 잘 안 하다가 한번 이제 오랜만에 질러본 거예요. 네, 이제 만들겠죠? 얘만, 아, 아씨. 아, 요걸 잡네. 나 요거, 요거 생각해서 일부러 이거 놔뒀는데. 역시 콤보가 좋아요, 이 사람. 어떻게 할까. 이러면 뭐 적어도 직공 일단 맞게 생겼어요. 전멸의 비속어 콤보가 좋아요. 하하, 이러면 뭐
생각 좀 해야.
빼, 빼도 박도 못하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같은 수장 말.
일단은 걔는 아껴두자. 나중을 위해서.
아, 네네. 그냥 심심하실 때 놀러오세요. 네. <laughs> 그리고 기본적으로는요, 이제, 뭐니까 지금 시, 방송 시간은 아홉 시 반에서 열두 시 반이고요. 그 이외의 시간대는 이제 출퇴근 그냥 음악 방송이에요. 그냥 게임 음악. 음, 게임 음악 키고 다녀요. 지금 게임 음악 들리시죠? 막 그냥 이런 거 그냥 맨날 틀고 다녀요.
폐하를 위해
아, 이거 필사적으로 벗기려고 하네요, 지금. 필사적으로 벗기네. 하... 어떻게 할까? 왕축을 써서 얘를 잡을까요? 아니면 하, 선택지예요. 뭐 하지만
이건 어떨까?
어차피 이걸 해가지고 할 거면, 아, 근데 전멸의 비수 때문에 하,
이건 어떨까?
어떻게 할까? 왕축을 써서 일단 얘 잡죠. 고민 좀 많이 했- 해봤는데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질 것 같아. 아, 말려요, 말려. 계속 말리고 있다, 내가. 카드 수도 적고.
피냄새가 나는.
아, 절개. 아, 신성 하나 나와라, 씨. 어, 다행이다. 아, 씨, 이거라도 나와주면 어, 아, 얼마만이야. 그래, 이거라도 나와줬으니 다행이다, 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근데 디, 디응, 이응, 지읒이 뭐예요? 나도 몰라요, 뭔지. 자, 비수 쓰죠.
여긴 우리 구역이다.
아, 진짜 신성화 나와주면 고마울 상황에, 상황이네, 지금은. 자, 이럴 때 용사 막 나와주죠.
정의를 위해.
음. 아, 이거 지금 다음 턴에 신성화가 안 나오면 해결이 안 돼요, 게임이. 큰일 났다. 아, 십구, 아, 십구 세금이요? <laughs> 헐, 뭐야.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신성화 나와줘라, 제발. 지금 신성 안 나오면 게임 끝나요.
신성 안 나오면 진짜 패, 그대로 게임 끝난다. 어떡하냐. 네, 거의 끝났어요. 딜선 쫄밤이 언제 왔어요? 아, 아 드디어 지네. 끝났어요, 끝났어. 아, 끝났다. 포기할까요, 지금? 아, 지금 포기를 외칠까? 잠깐만, 공차비 몇이지? 오, 오, 칠, 구. 마지막 발악 한번 해볼까요?
정의.
일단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직공할 거니까. 한 턴만 더 기다려보자. 한 턴만 더 <laughs> 신성하게 기다려봅시다.
그것도 무기라.
그냥 직공은 끝내려나? 끝낼... 어, 얘 잡네요. 아, 신중하게 하려고 하네요. 일단.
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
자, 일단 한 턴은 버렸어요. 아, 센진 나왔다. <laughs> 진짜 꾸역꾸역 버티겠다.
정의를 위해.
<laughs> 진짜 꾸역꾸역 버틴다. <laughs> 아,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신성한만 나와주면 되는데. 진짜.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암살자검이다. 자, 이젠 신성한 안 나와도 슬슬 끝날 것 같아요. 아, 밀렸어, 밀렸어. 하... 자, 끝났죠, 이제? 나, 나 자신한테 안 못 거나, 이거?
수 없는 대상.
고생하셨어요. 항복.
승리는 정해져.
항복하였습니다. 자, 드디어 졌네요. 아, 도적 힘들다. 자, 이렇게 이, 이번에 이 패를 찍습니다. 고생하셨어요.